안녕하세요, 오늘은 2023년 마지막 날입니다. 하지만 영상은 찍어야겠죠? 예. 오늘은 이 게임 해보겠습니다. 열이 더 필요해. 고! 집이 불타고 있는데? 이거 온도를 만들 수 있나봐요. 이거는 당연히 이거는 영하가 아니라 열이라 했잖아요. 그럼 F지. F. 위, 위, 위. Fire. 자고 있는 뉴비. 응? 오, 뭐야? 뭐 깨지는 소리가 일어났어. 오늘은 학교를 가야 돼. 그런데 너무 학교가 가기 싫어요. 아, 꾀병을 부리는 거야. 그러면은 학교에 안 가겠지? 이러고 아빠를 속일 건가 봐요. 열이 많다고. 아, 그래서 열이 더 많이 필요해. 근데 얼마나 더 필요하길래, 창문이 열려있네. 아, 왜? 아빠, 저 몸이 많이 아파요. 학교에 못 갈 것 같아요. 빨리 열을 재주실래요? 알겠단다. 열을 쟀어. 몇 도 있지? 오? 오, 36.5도? 오, 맞아. 그거는 정상 온도지. 알겠다요. 오케이. 가보자. 내 방에 있는 전등을 다 키래. 오, 이렇게 해가지고 온도를 올리는 거야. 불도 켜주고, 온도를 한번 재봅시다. 온도를 재줄게요. 오케이. 과연 몇 도일지? 와우, 40도. 아니, 38도입니다. 38도. 이 정도면 아픈 거 아니야? 뭐야? 괜찮대. 이게 뭐가 괜찮다는 거지?
이게 말이 되냐? 여기 있는 불을, 이번 아빠 방도 켜주고, 학교를 안 간 이유가 있다. 아니, 숙제가 이만큼 있는데 어떻게 하냐. 나라도 안 가겠다, 야. 문 열어서, 온도 올려주고, 여기도 켜주고, 여기도 켜고, 이제 뭐 어떻게 하냐? 아, 아빠 방에 있는 것도 켜야지. 얍! 다 끝났는데, 어디를 켜지 또? 어디를 또 켜? 화장실도 다 켰고. 응. 여기에는 뭐, 불 같은 게, 아, 저기 있다. 오케이. 조금 집이 빨개진 것 같기도 한데. 응. 온도를 또, 과연 몇 도 있지? 40도? 40.5도예요. 요분도 안 보이는데, 아니, 근데 이게 괜찮다는 거예요? 지금? 뜨거운 거를 마시고 씻으래요. 어? 아! 코코아! 이거. 핫초코를 마시면은 좀 따뜻하니까. 근데 온도는 안 올라가. 근데 온도는 안 올라가요. 아니, 근데 내가 핫초코를 안 먹어봐서 모르는 건가? 일단 마셨어. 아니, 먹는 소리가 아주 찰지구만. 그리고 씻으라 했으니까 뜨거운 물로 씻어야지. 아니, 근데 이 맨몸으로 뜨거운 물로 씻어도 되냐? 여러분들, 뜨거운 몸으로 계속 있으면은 좀 안 좋대요, 몸이. 기분이 좋긴 한데, 한숨? 응. 과연, 어? 45도? 예, 가자. 이번에는 뭐를 또 키라는 거지? 뭐를 킬까? 뭐를 또 하라는 거지? 보면은, 제가 영어를 모르는데, 뜨거운, 따뜻한 옷! 아우, 아우야. 내가 봐도 뜨거워. 잠깐만, 이거 집이 살짝 뜨거워. 살짝, 살짝, 살짝 빨개졌는데? 뭐야, 이거 강아지 귀엽다.
온도 도제. 근데 얘 좀 날씬해진 거 아닌가? 몇 도지? 이번엔 50도? 얘 어떻게 살아있냐? 얘 어떻게 살아있어? 아무 문제 없다고요? 아버지! 이거는 잘못된 거입니다요. 라떼는 말이야, 우리가 1000도는 돼야 아픈 거였어. 응? 이번에는 난로 켜고, 여기 있는 거, 아버지 방도 켜주고, 아, 창문도 닫아서. 아니, 근데 아버지는 안 더우시나? 몰라. 내 할 바 아니야. 여긴 난로가 없네. 응, 뭐 없고. 여기는 창문이 있다. 거실에는 창문이 많네. 여기 먼저 닫아주자. 오케이, 다 했어. 근데, 너 어떻게 살아있냐? 50도인데. 과연 몇 도일지? 빠밤! 55도요? 이거는 인간이 살 수 없는 온도야. <coughs> 오, 넌 아프지 않아. 이게 뭐가 아픈데? 아버지 설마 눈이 안 좋으신 거 아니... 이건 너무 빨갛다. 이번엔 이거 뜨거운 물. 이렇다고 온도는 안 올라가지. 그래. 이거 한 지 8분 만에 벌써 이렇게 됐어. 어우, 야, 나도 덥다. 이번엔 또 어떻게 하지? 또 어떻게 하는데? 아, 가스! 가스를 켜! 응. 이번엔 또 뜨거운 물. 이거, 이렇다고 뭐 뜨거워지나? 설마 막 60도나 65도 되는 건 아니겠지? 응? 아직도 학교 안 갔어? 응, 빨리 온도를 재줘. 알겠어, 알겠어. 이러고 있고, 야. 이거 내 예상이 맞았네. 이거 60도야, 얘.
예. 너의 숙제를 난로에다 태워. 이러면 당연히 무거울 수밖에 없지. 이거는 당연히 무거울 수밖에 없어. 나라도 이런 소리네. 야, 근데 진짜 태우냐? 오야. 오, 이게 무서워. 결국 학교까지 포기해버린 거야. 학교에 안 가려고 이렇게까지 아니야? 65도요. 65도. 이거는 몸에 불이 붙은 거야. 어떻게 하냐? 험. 집을 뜨겁게 하라고? 아, 집 근처에 여기도 좀 빨간데? 뭐 안 되고. 나무를 뭐 태우는 것도 아니고. 이 설마 나무도 태우겠어? 할 거 없나? 뭐. 설마 집에다 불을 내려고 하는 건 아니겠지? 물을 뭐 어떻게 하는데? 아, 알겠다고요. 나가면 되잖아요. 왜 이렇게 화를 내? 똥 싸볼까, 한번? 오야. 똥, 시원하겠다, 야. 지금 이 상황에서 똥을 쌀 시간이 아니야. 뭐야, 쟤? 얘 뭐해? 뭐하냐? 뭔 소리야? 어떻게 하냐? 어? 포크를 집어서. 설마? 이걸 넣어? 야! 야! 안 돼! 아! 야, 너 제정신이냐? 너 이렇게까지 하려고 하면 너 죽어! 야, 75도가 뭐냐? 75도? 이거 말이 되냐? 야.
야, 차를 태운다니. 차를 왜 태우냐? 이거 기름을 설마 부어서. 근데 불이 없잖아. 어? 뭐지? 아, 빵구로 기름. 안 돼. 아빠한테 혼났다. 오야. 야, 지금 너네 이 상황이 웃기냐? 아, 진짜 나쁜 놈. 어디까지 하나나 보자. 야, 100도가 뭐니, 100도. 이거는 말이 안 되는 거잖아. 근데 이것도 괜찮대, 아빠는. 이번엔 나무를 태우래. 아니, 설마 사람이 나무를 태우겠어? 과연 태울 수 있지? 야, 이건 얘는 초능력자야. 얘는 초능력자야. 얜 사람이 아니야. 불을 다룰 수 있는 사람이야. 와. 야, 이거 아빠한테 다가가지 마. 한번 아빠 몸에다. 야! 뭐야, 아빠 안 태워지네. 몇 도? 진정하고, 이거, 110도가 뭐니? 110도? 아버지! 설마 이것도, 이게 뭐가 괜찮냐? 얘 몸 지금 살짝 흘러내리고 있는 것 같은데?